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
백입니다.
예, 오늘 저희 둘이 만났어요. 좀 어색하네요. <laughs> 특별히 백희님 모신 이유, 자, 한방의 신작 소개 익스플로딩 키튼. 백희님 가슴 한번 보여줘야지.
아, 맞아.
<laughs> 한번 보여줘야지. 파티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킥스타터에서 가장 많이 역대로 팔린 게임 해가지고 인기가 있었는데 그 이후로도 확장 시리즈가 계속 나왔어요.
네네네.
그 중에 이번에 출시된 게 신대 악마라는 컨셉으로.
신과 악마.
그리고 요거 요거 넷플릭스 이거 뭐야 이거 애니 시리즈로 나온다고 해요.
넷플릭스. 야, 이거 진짜 어떻게 애니까지 나오지, 여기서?
이제 세계관이 계속 확장되는 느낌인 거죠.
음.
이 rulebook도 이런 식으로 형태로 적혀있습니다. 이렇게 쫙. 기존에 했던 분들은 똑같습니다. 룰은 단 하나, 이거죠.
네네네.
신악마 게임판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여기에다가 카드 중에 보면은 딱 티가 난다고 해요.
네네네.
이렇게 딱 두 장이 음, 간냥이와 악마냥이라고 해서 두 가지 카드가 생긴 게 이번 게임의 포인트예요.
아, 뒤가 다르네요. 간냥이, 악마냥이. 음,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역시 고양이라 그런가.
서로 카드 액션을 쓰고 카드를 먹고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네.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내가 먹다가 폭발냥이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내가 터지는 겁니다. 나 죽는 거야.
음.
그런데 해제 카드가 내가 있어.
아, 다 다르네요, 이게.
고양이 기르시는 분들은 아마 다 이해하실걸? 레이저 태그 사용하기 뭐 이런 거. 머리를 스크래처로 사용한대.
이거 이러면은 사겠다, 진짜 많은 사람들이.
어. 이런 해제 카드가 있으면은 폭발냥이를 막을 수가 있는 거죠.
네네네.
그 외에는 나머지가 굉장히 다양한 특수 카드들이 들어있습니다.
보니까 글자도 많이 없고, 음.
음. 그래서 아이들하고도 하기 좋고 그림들은 달라요. 그림 보는 재미가 있어요. 이게 그림은 또 다 바뀌었네요.
아, 그런 재미가 있네요.
예전 버전에 비해서.
좀 더 귀여워졌나요?
아니 좀 얘네들이 엽기적이야. 뭐랄까 북미의 그 개그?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음, 그 rulebook 보니까 설명에 터질 때도 막
예. <laughs> 폭발하면 패배합니다. 불타는 패배자가 되어서 집이나 짜시라고요. <laughs> 요런 재미있는 좀 위트감이 담긴 카드들이 있습니다.
네네네.
백수냥이, 말냥이, 기사냥이.
아, 말랑이도 뭐야.
이게 그냥 카드들인데 혼자는 관계없는데 페어로 하면은 상대편 카드 손에 뺏는. 근데 이때 뺏을 때 해제 카드 뺏으면은 대박인 거지.
그쵸, 해제 없으면 뭐 터지면 끝나니까.
터지는 거예요. 그렇지. 간냥이와 악마냥이와 함께 생긴 게 바로 여기 있는 아마겟돈 카드입니다.
아마겟돈 다르네, 이것도.
이거 다르지.
카드마다.
좀 나가서 싸워라. 그래서 여기 아마겟돈이 터지면 이걸 섞어요.
네. 아, 전 안 봐야 되나요?
안 봐야지. 상대에게 딱 줘. 그러면 이 상대는 교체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할 거야 말 거야?
아, 난 바로 바꾸지.
바로 바꿔. 그리고 공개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살았네!
아이씨.
살았네!
이러면 악마냥이는 폭탄냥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해제 카드가 있었으면 막는 거고 없으면 죽는 겁니다.
그거 바로 끝나는 거네요.
바로 끝나지.
음.
만약 다인풀이면은 여러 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혼자 살아남을 때까지니까 아까 터진 친구는 집이나 짜고 <laughs> 집이나 짜야지.
네네네. 아, 집이나 짜야죠, 그거.
간냥이는 손에 들고 있다가 어떤 카드든지 쓸 수 있습니다. 안대를 빼고. 그러니까 얘는 해제로도 쓸 수 있어요.
아,
간냥이를 누가 안 쓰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
내가 들고 있어. 그러면 그때는 아마겟돈을 못 써요. 간냥이가 돌아와야만 아마겟돈이 벌어집니다.
음, 음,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신과 악마가 둘 다 있어야 꼭 아마겟돈이 충돌이 일어난다.
음. 쓰고 나서 만약에 이제 다인플일 때 이기면은 계속 또 가지고 있는다고.
음. 에?
이기고 있으면 갖고 있다가 내가 말하는 건 썼을 때.
이기고 있으면. 아, 썼을 때.
썼을 때, 형.
쏘리.
<laughs> 저희가 플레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폭발냥이는 인원수 마이너스 일만큼만 넣습니다.
딱 한 장이네요, 저희.
그렇죠, 우리 한 장. 그런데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게 나올 때까지 계속 진행을 했는데 이제는 아마겟돈이 생겼기 때문에 이게 아니어도 터질 수 있는 거지.
야, 완전 서든데스네. 네네. 음, 게임이 좀 더 빠르게 흘러가겠네요, 그러면 아무래도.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카드 되게 두꺼운데요, 보니까?
이거 린넨 코팅.
네.
기본적으로 해제 카드 한 장씩 나눠줘요.
아, 네. 일단 목숨 하나는 주고 시작하는군요.
그렇지. 바로 터지면 또 재미없으니까.
음, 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인이나 삼 인 규칙 같은 경우는 빠른 게임으로 카드 더미가 너무 많으면 폭발이 언제 나올지 좀 루즈해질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절반을 버리고 할 수도 있습니다.
오!
완전 스겜이지, 스겜 모드로.
그러면은 괜찮은데요, 이거?
근데 뭐가 빠졌는지 모르는 거야.
그쵸, 그쵸, 그쵸.
예, 어차피 이걸 섞고 난 뒤에 폭발냥이 한 장을 넣을 거기 때문에.
네네. 어, 근데 만약에 절반을 했는데 폭발량이가 아직 안 들어갔구나.
어? 폭발냥이 내가 말했잖아.
맞아!
<laughs> 방금 영상에서 내가 한 일 분도 안 됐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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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정신 차려.
저희가 그리고 해체 카드를 한 장씩 나눠봤고 이 남은 거 중에 두 장만 들어갑니다. 해체 카드.
음?
폭발냥이를 아직 넣기 전에 이제 해체 카드가 들어간 상태에서 일곱 장을 나눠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폭발냥이 넣을게요.
오케이.
나 못 믿을 수 있으니까.
이야, 잘 섞으셨다.
섞어봐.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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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섞어. 오.
오, 잘 들어오셨나 보다.
오.
목소리만 들어도 이제 패가 뭐가 있는지 알지.
오, 알지?
<laughs> 이제 알지.
알지? 아마겟돈이 펼쳐집니다. <laughs> 자, 이제 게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백희진부터.
오케이.
자신의 턴에 하는 행동은 카드를 내고 먹는 겁니다. 무조건. 근데 카드는 안 내도 돼요. 패스를 해도 되지만 먹는 건 무조건 먹어야 돼요.
저는 일단 카드 먼저 사용을 할게요.
사용.
지옥의 소환. 더미에서 맨 아래 카드를 뽑은 뒤 그 손에 들지 말지 전 손에 들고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장 리필.
네, 무조건 여기서 이제 만약에 폭발량이 나오면 터지는 거죠.
그렇죠. 무조건 공개해야 돼요.
음, 안 나왔습니다.
폭발이 나오면. 거짓말하는 거 아니죠? <laughs> 형 눈으로 거짓말하는 거.
아유, 제가 저는 보드게임 할 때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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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직한 사람입니다.
거짓... 전혀 아니야? 전혀 거짓말이야? 자, 저는 그럼 도움.
뭐요?
당신이 지목한 사람은 당신의 카드 한 장을 줘야 됩니다. 줘요, 형.
아, 내가 원하는 거 주는구나.
어.
아, 이거 주기 싫은데.
편하게 줘.
이거 하나 줄게요.
자, 그리고 한 장 리필.
자, 저도 짠, 후 하나 주세요.
봤어, 이어.
<laughs>
이어. 짜잔.
뭐요?
좋은 거야. <laughs> 먹고.
아이고! 자, 리필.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자, 요렇게 쓰겠습니다.
음흠. 어떡해요?
말량이.
어? 아이!
같은 거 두 장, 같은 거 두 장 뺏는 거지.
내가 아까 말랑이 줬는데.
어, 고마웠어.
아!
이거는 주는 게 아니라 뺏는 거예요. 형 항상 소중한 건 심장 한쪽에 있으니까. 얘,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저는 이쯤에서 공격 한번 해볼게요.
이 친구, 이 친구 안 되는데.
콕 집어 공격.
뭐야? 카드를 뽑지 않고 차례 두 번 하게 하는 거?
네네. 대신 첫 번째 행동은 그대로 카드 쓰고 카드 열고 그리고 나머지 카드 열고.
아, 나올 수 있으니까. 어렵게 말하지 마. 안 돼. 아! 안 돼.
안 돼.
다른 사람 행동 취소.
어?
안 돼를 안 돼로 막을 수도 있어요.
안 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요.
오케이. 그럼 나 두 번 하는 거죠?
그쵸, 그쵸.
천기누설 먼저 한번 쓰고 카드 더미 세 장을 모두 공개.
오.
하나.
혼자 보는 거예요? 저도 보는 거예요?
모두 공개야, 모두 공개. 형도 봐, 형도.
모두 보요?
천기누설. 괜찮, 괜찮네.
이야, 괜찮네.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나오네. 기사, 방랑, 백수.
이대로 그대로 주는구나.
한 번 끝났고 하나 먹고 한 턴 남았잖아요.
오케이. 그쵸, 그쵸. 어, 괜찮네.
백순양이 두 개? 백순양이 두 개?
또 뺏어?
또 뺐지.
이 정도?
이번엔 반대로 났네요. 이번엔 반대로 그리고 한 번 또 먹죠? 먹고. 와, 한 턴에, 한 턴에 두 번 했어.
아, 좀 부러운데? 왜, 왜, 왜 해체해보죠, 한 장?
한 턴에 두 번 했어. 형 거잖아. 왜 아까 안 넣었어? 어, 이거 뺏어.
아, 미안해요.
잘못됐네!
잘못됐네!
<laughs> 형, 형 이거 내가 뺏을 수도 있는 거잖아.
잘못됐네! <laughs> 왜 아까 아이고, 살려드렸네.
형 이거. 아, 한번 봐줄게. 뭘 살려드려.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해제 가져갈 수 있는 건데 뭘 살려드려.
죄송합니다. 저 약체니까 깍두기로 봐주세요.
아, 진짜.
어, 먹으면 안 되죠.
아, 쓰고.
<laughs> 자, 자, 쓸게요. 천기누설.
형도 세 장?
하나, 둘, 셋.
어?
이러면은 다시 그대로, 예, 놓고, 놓고, 제 턴이 끝났으니까 하나 먹고.
똑같이. 아, 폭발이 두 번째인 거예요. 어, 내 턴인 거잖아, 이거. 하나 먹고.
야, 이거 알려드렸네.
야, 이거 지금, 이거 지금 그거잖아, 무조건.
네.
저 그럼 방랑냥이. 자.
자, 섞을게요. 잠시만요.
아까는 해제가 없었구나, 형. 야, 이 섞는 거 지금 처음 나왔어요, 형.
잠시만요. 오호.
처음부터 이쪽을 보, 아, 보다가 눈이 절로, 와, 이 형, 이 형 거짓.
아, 진짜 눈동자를 봤어요?
딱 녹색을 보고 절로 갔는데, 아이고, 이게 뭐야?
아우! 눈동자를 봤네. 오픈.
폭발이잖아요? 처음 우리가 갖고 있던 해제가 있으니까 한 번은 막았습니다.
그쵸, 그쵸. 이야.
그리고 이 게임에 진짜 재밌는 거, 폭발 한번 막잖아요.
네.
얘를 원하는 순서에 넣을 수 있어요.
어? 당한 사람이요?
어, 터진 사람이, 터진 사람이 내가.
제 파 보고 있어야 되나요, 제가 여기?
아, 보면 안 되지. 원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게 위에도 됩니다. 위에도 돼요, 여러분.
아! 이때 공격을 해야 되네.
그런데 이게 거짓말로 내가 형이 패스 칠 걸 생각해 내가 밑에다 놓을 수도 있는 거지.
그쵸, 그쵸. 아, 어디지?
<laughs> 여기서부터가 재밌습니다. 아, 끝.
근데 여기서 제가 만약에 넘기기를 해도 먹는 건 똑같죠?
먹어야죠. 그렇죠. 무조건 먹습니다. 내 턴 끝나면 먹습니다.
아, 저 넘기기 하고 먹을게요, 그냥. 짜잔.
짜잔! <laughs> 짜잔!
이야!
형도 하나 써, 해체. 해체 써야지.
짜잔.
그 다음에 형도 이제 나도 눈 감고 어디 나올 거야?
아, 이거 왠지 한 턴 더 갈 것 같, 한 턴 더 갈 것 같은데.
이 여기서 이 게임이 그 이 게임이 그 심리전이 있어, 이게. 하면서 위에 놨어, 이 형도.
아, 아닙니다.
<laughs> 형 위에 놨지?
자, 하십시오.
됐어요?
좀 길게 길게 가야죠.
확실해요?
확실합니다.
자, 그러면 둠.
아, 뭐 드려?
평이죠.
이 친구. 아, 근데 벌써 핸드 차이가 심하네. <laughs> 내가 너무 많이 썼네.
자, 여기 나놨겠지? 아, 그럴 줄 알았어.
자, 있나요?
하지만 후회는 없지.
어, 잠깐만.
해체.
두 장, 세 장. 어?
먹었지.
있었네?
먹었지.
헐.
이거 여기다 놓으면 홀리 몰리 전에 눈 감아, 눈 감아, 형 눈 감아, 눈 감아.
선택권이 없구나. 선택권이 없구나. 아이, 그래도 뭐 앞에다 안 넣겠지. 아이, 방송을 아는 사람이 앞에다 안 넣겠지.
천년이 <laughs> 이 형 방송으로 협박하네.
<laughs> 자, 넘기기 할게요.
패스하고 패스하고.
바로 패스 넘기기.
오케이 오케이.
바로 오픈. 이야, 방송을 아는 사람이었어.
오픈이 아니고 먹어야지, 형. 왜 오픈해?
멍청이, 멍청이.
잘했어 잘했어. 그럼 형 저도 패스?
네. 어, 진짜, 어?
오케이 형.
안 나왔어요?
음, 몇 번째인지 내가 알고 있어, 형.
저요?
잘 생각해봐.
저분 바로 이때 아마겟돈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저희가 이 익스플로딩 키튼 신과 악마 버전을 한 이유죠.
안 돼! <laughs> 안 돼. 미안합니다. 신과 악마를 한 이유인데 안 돼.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안 돼.
아, 잠깐만.
먹어요.
이거, 이거 옛날에 어떤 게임 또 생각나는데 뭐 하라고 하니까 자꾸 막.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야.
먹어요, 빨리. 저죠? 자, 우선 기사냥이 눈이 이쪽으로 갔다가 일로 갔어.
어? 아, 섞, 섞을래, 섞을래.
이쪽. 아니, 아니 뭘 섞어, 뭘 섞어.
아, 섞을래. 아, 섞을래.
<laughs> 자, 잘라.
여러분, 아, 이 눈동자 조심하세요.
이 형이 눈을 못 속여.
눈동자.
눈을 못 속여, 이 형이.
눈동, 눈동자 조심하세요. 눈동자.
패스.
패스.
어, 그냥 패스?
그냥 넘기기.
오케이, 넘기기 먹고. 자, 이제 슬슬 다가옵니다. 카운트다운 다가옵니다.
어디쯤 넘은 거지?
저도 패스?
저도 넘기기.
패스. 저도 넘기기?
아, 진짜요?
어, 진짜?
저도 넘기기. 예. 네.
자, 저는 이쯤에서 이 형이 또 인원, 인원양이 인원양 인원양 이번엔 역으로 여기다 억지로 여기 본 게 티가 나네.
와, 몇 장이야? <laughs>
형 이번엔 가운데야.
아, 진짜 너무하네. 이거 다 읽혔네, 읽혔어.
그리고 이게 이제 약간 변형 룰이긴 한데 같은 카드가 세 장이 될 수도 있잖아요. 세 장을 내면은 아무거나 뽑는 게 아니고 원하는 특정 카드를 뺏어올 수도 있어요.
그쵸, 그쵸?
뭐 예를 들어서 아까 해제 있어?
아,
해제 내놔! 이렇게 지목할 수 있는 거지.
없으면은 그냥 꽝이에요?
없으면 꽝이야. 대신 없으면 꽝이야.
아, 재밌네.
어.
저는 지옥불 소환 맨 뒤에 거 봐서, 아, 손에 들겠습니다.
오? 웃었네, 이 형.
그리고 먹고.
어? 저 형이 지금 미소를 지은 이유가 있으니까 또 백순양이 아까 형한테 뺏었죠?
아니, 그만, 잠깐만.
형, 형 내놔.
나도 섞을게.
고양아, 먹을 걸 좀 줘라. 다 털어간다. 이쪽을 보내? 하지만 여기겠지.
아, 나 눈을 못 속이겠어. 난 믿어.
뭘 믿어?
난 믿어.
뭘 믿어?
아마겟돈.
아마겟돈!
있어요?
왔다.
안 돼 있어요?
왔다.
어?
아마겟돈을 받을 때가 왔다.
제가 썼으니까 이제 제가 가져와서 섞어요.
그래서 형이 성, 형이 형. 네, 나 눈 감고 있을게. 와, 아마겟돈이 펼쳐졌다. 형, 형, 해제 있나봐? 자신있게 들어오네, 아마겟돈을.
아,
바꾸지 말지, 그냥 저한테 있어.
네, 원하시, 원하시 바꾸세요.
근데 형도 못 봤잖아, 이거 근데. 보고 주는 거 아니잖아. 봤어?
저는 안 봤어요. 재미를 위해서.
안 봤죠? 난 믿어, 형 믿어.
아, 그래요?
안 바꿔.
하나, 둘, 셋, 뿅!
둘, 셋! 안 바꿔! 아, 샤!
호호!
샤팔로 바! 소파! 해제. 우선 한번 살자. 우선.
아, 내가 아까 이걸 뺏겼거든. 해제를.
<laughs> 백희님 거 뺏었어요.
아, 눈물 나더라고.
그럼 대신 간냥이는 손에 들고.
손에 들어와요.
이게 해제도 되잖아.
그쵸?
어?
자, 어떻게 보여요?
근데 형, 이거 다 보이는데? 티가 나잖아, 뒷면이.
아, 간냥이는 티가 나나 보다.
그냥 뺏기네.
그럼 빨리 써야겠네.
그럼 무조건, 무조건 뺏기네.
그럼 빨리 써야겠네.
형이 썼잖아. 카드 먹어야지.
먹고.
내 차례지.
어, 잠깐 뺏을 수 있다고?
뺏을 수 있지. 내 차례잖아, 형. 우선 도움으로 형 한 장 줘. 빨리 한 장 줘.
에이.
아! 아! 아!
어? 뭐 있어요?
아! 내 턴에 내가 홀, 홀수로 놨는데 왜, 왜 이거 뭐지?
있어요? 있어요?
어, 어, 없어.
있어요?
호호! 형 있었어?
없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제가 이겼습니다. 토토의 아빠가 이겼다.
봤죠, 반칙. 해제, 해제가, 해제가 인정, 인정해야 돼, 이거는.
아, 아, 네, 인정해. 인정. 그거 하나 인정.
해제를 손에 안 넣고 <laughs> 계속 앞에다가 묻어두고. 형이 줘.
이거 하나 줄게요.
짜라.
아, 근데 아까 전에, 근데 처음에 저 해제 들고 있긴 했어, 한 장.
내가 그걸 뺏을 수도 있었다. 어. 그니까 들어왔는데.
총 두 장. 아, 근데 이것도 뭐 내가 잘못한 거니까.
그지, 두 장 있으면 확률적으로 내가 더 뺏을 수 있지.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이 흘러간다.
<laughs>
오케이. <laughs> 자, 이해는 편하게 되시죠, 게임이요.
자기 맘대로 클로징을 하시네.
이거, 이거 끝나고 핸드폰에다가 그 해놓으세요, 그거.
어. 어. 뭐.
전적 적는 거. 이긴 거도 꼭 해놓으세요.
<laughs> 요렇게 지금 저희가 이제 풀 다 썼는데 아마게돈 하나가 더 있었고 해제가 확실히 조금밖에 없으니까 간냥이가 내가 이거 오래 못 갖고 있는 이유가 뒤에 보이기 때문에 어 무조건 좋은 카드인 줄 알았는데 이거 들고 있으면은 아까 카드 두 장으로 뺏어올 수 있다.
네. 네네. 그니까, 바로 표적이 되니까 또.
이게 또 단점이 될 수 있네요, 간냥이는.
그쵸, 그쵸.
바로 써버리던가 해야겠네.
그렇지, 빨리 써야 또 아마겟돈으로 쓸 수 있는 거고.
음.
근데 원하는 카드로 쓸 수 있다고 해서 조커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그쵸.
대신 안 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니까.
안 되면.
안 되면 안 된다.
예. 이런 식으로 즐길 수 있는 파티게임인데 저희가 이제 단축 룰 말고 기본 룰로 즐겼는데 빠르게 스피드한 룰로도 즐길 수 있고 최소한 그래도 한 삼, 사 인 정도, 사 인 이상 즐겨야 좀 더 재밌고 빵빵 터진 맛이 있어요.
음. 아, 근데 확실히 사람 많으면 재밌겠다.
그래야 재밌지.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격할 수가 있잖아.
맞아, 아까 특정 사람을 저격하는 게 있더라고.
기존에 그 익스플로딩이 조금 아쉬웠던 점이 뭐냐면 서로 이제 굴러가다 보면 나는 얘가 터졌으면 좋겠는데 폭발냥이가 막 누구한테만 나오고 나한테만 나와.
그쵸, 그쵸.
그런데 이제 아마겟돈은 내가 아, 나 백희 죽이고 싶어, 자! 이렇게 보낼 수가 있으니까 약간 듀얼, 예, 일기토처럼 듀얼로 보낼 수 있으니까 그 맛이 확실히 재밌어진 것 같아요.
아, 일기토처럼. 음. 어, 근데 이 인도 괜찮은데, 나는.
괜찮아요. 예.
네.
특별 조합 규칙으로 똑같은 카드 세 장이 되면은 원하는 거 뺏어올 수도 있고, 음, 양이 카드들이 두 장이 돼야 가져왔잖아요.
그게 재밌네. 그쵸?
그런데 그냥 안대가 두 장이어도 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공격이 두 장이어도, 예, 똑같은 카드 두 장으로 상대편을 뺏을 수 있다.
와, 그냥 이름만 똑같으면. 오, 재밌네.
그것까지도 조합으로 쓸 수 있습니다.
어, 더, 더 재밌겠는데요?
예, 그렇죠.
핸드 뺏는 게 난 제일 재밌더라고.
아, 그렇지. 뺏고.
뺏는 게 제일 재밌더라고.
그런 재미로 여러분들이 편하게 즐기실 수 있는 익스플로딩 키튼 신대 악마였습니다.
네. 음.
이 게임은 여러분 조만간 아스모디 코리아에서 이제 출시될 예정이고요. 이참에 하나 구비해두시고 온 가족이 모일 때 한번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으빠!